여러분, 소금은 지금은 아주 흔하지만 아, 과거에는요 너무너무 귀한 게 소금이었습니다. 그래서 고대 헬라인들은 소금을 뭐라고 그랬냐면 신과 같은 것이다 라고 표현했어요. 그리고 로마인들은 그들의 시에서 태양과 소금보다 더 유익한 것은 없다고 말했습니다. 그리고 로마 시대에는 소금이 화폐로 쓰였어요. 이렇게 말 잃은 세상에서 주님은 우리 믿는 성도들이 소금이 되게 하셨어요. 인생의 새 맛을 주는 존재가 되게 해주신 거예요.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생명이 사람들에게 들어가면요, 그 생의 의욕과 용기와 기쁨이 넘쳐나게 됩니다. 여러분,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살 때는 그리스도인의 빛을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. 숨은 제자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진정한 성도는 숨길 수가 없어요. 예. 기침과 사랑은 숨길 수 없다는 서양 속담이 있는데, 여러분, 이런 것처럼 우리 안에 진정한 주님의 생명이, 사랑이 와 있다면 숨길 수가 없는 거예요. 여러분, 소금이 맛을 내기 위해서 먼저 어떻게 되죠? 녹아져야 돼요. 소금이 안 녹으면 맛을 낼 수가 없죠. 용해돼야 돼요. 그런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녹아져야 됩니다. 나가, 낮아져야 돼요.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고 녹아지고 낮아져야 온전히 소금의 맛을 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.